사랑은 갈지자. 김일우. 아름다운 향기 뿜어내고 반짝이는 눈빛을 주고받으며 희망찬 내일을 향해 비상하는 고귀함. 사랑은 빛이며 삶 자체의 활력소. 바라다만 봐도 웃어서 가슴 떨리고 마음 뛰게 하고 수많은 가슴앓이 속에서 태어난 사랑, 숲길을 떠도는 이슬방울처럼 언제 사그라질지 모를 사랑 앞에서 우왕좌왕 갈 길을 정하지 못하고 흔들리는 나뭇가지 바람 앞에 이리 저리 휩쓸리네.